쉬워서 아무도 안 알려주는 간호 지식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EKG 모니터 리듬 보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EKG는 심장의 운동 상태를 가장 간단하게 비침습적인 방법으로 알 수 있는 정말 편리한 모니터 장치예요. 패치 3개만 붙이면 심장의 운동 상태를 알 수 있다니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지만 EKG는 정말 정말 어려워요. 그런데 다른 것도 아니고 심장의 상태를 나타내는 모니터다 보니 이걸 포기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EKG 공부를 해야 하는데요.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했어도 막상 실제로 환자분의 모니터를 보게 된다면 책에서 공부했던 EKG 리듬과 정말 다르단 걸 알 수 있어요. 생각보다 불명확하고 뭔가 다르게 생겼으며 이게 뭘까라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데 그러한 고충을 저 또한 신규 간호사 시절 겪어봤기 때문에 도움이 되실까 싶어 제가 경험하면서 익힌 부분들을 공유하고자 해요. 우선 정상 EKG 파형을 먼저 익혀볼게요. 흔히 공부를 하기 위해 전공책을 보거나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나오는 EKG 리듬이에요. P파, QRS파, T파 각각 너무 알아보기 좋게 잘 나와 있어요. 실제 환자분들 EKG도 이렇게 잘 구분할 수 있게 나오면 좋겠지만 아래 7가지의 EKG를 봐볼까요? 하나씩 봐보면 드는 생각이 다들 하나같이 좀 이상한 EKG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1번부터 7번까지 EKG 모두 다 정상 EKG 파형이에요. 제 그림 실력이 미흡해서 약간 이상한 점도 있겠지만 감안하고 본다 했을 때도 이러한 형태의 EKG가 모두 다 정상이에요. 제가 실제로 임상에서 근무하면서 만나본 정상 EKG들 중 그래도 기억나는 EKG들로 모아봤어요. 이렇듯 정상 EKG를 일단 알아야 비정상 EKG를 구분할 수 있으니 이러한 파형의 EKG가 환자 모니터 상에 나오더라도 모양이 이상하다고 비정상이라 생각하지 말고 정상이구나 인지할 수 있어야 해요. 이제 비정상 EKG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EKG를 알아볼게요. 바로 PAC premature atrial contraction, 흔히 APC라고 불러요. 심방이 조기 수축한 상태의 EKG 파형으로 심방이 수축할 때 발생하는 파인 P파가 불규칙적으로 나타나요. P파가 먼저 스타트를 끊어버렸으니 그 뒤에 QRS파와 T파도 덩달아 나오곤 하죠. 이렇게 심방이 먼저 수축을 하다 보니 불규칙한 P파가 나오게 돼요. 그런데 P파는 작아서 잘 안 보이니 뒤에 덩달아 따라 나오는 QRS파를 보고 RR 간격이 불규칙한 경우 저기에 APC가 생겼구나 의심해 볼 수 있어요. 다음으로 PVC premature ventricular contraction, 흔히 VPC라고 불러요. 심실이 조기 수축한 상태로 워낙 EKG wave가 이상해서 이건 모르는 사람이 봐도 저거 뭐가 좀 이상하다 바로 알아챌 수 있어요. 이러한 VPC가 한 개 생겼다고 바로 환자 큰일 나는 건 아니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만 VPC의 빈도수가 증가하거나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경우, short-term VTach 또는 1분당 6회 이상 등등의 징조가 나타날 경우, 환자 vital이 흔들리는 경우에 조치를 취해야 해요. 간단하게 경과 관찰만 할 수도 있고 12lead EKG를 찍어볼 수도 있어요. A-fib은 AFib이라고 부르며 심방세동이에요. 공부하거나 배울 때는 첫 번째 EKG 파형만 배웠었는데 막상 실제로 일할 때는 아래쪽 EKG 파형을 더 많이 만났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EKG 볼 때 불규칙한 RR 간격이 연속적으로 나타날 경우 환자분이 AFib 있으신가 의심해 봤어요. 과거력이 있으셨나부터 최근에 consult 본 건 없었나, 드시는 약은 없나 찾아봤었어요. 그리고 이러한 A-fib의 빠른 심박 동수가 동반될 경우 AFib with RVR이라고 해요. A-fib이 있으면서 heart rate가 100회 이상 지속될 경우를 말하는데 이럴 경우에 처치가 필요해요. 다만 모니터상 EKG만 보고 처치를 해서는 안 돼요. 무조건 12lead EKG 찍고 거기서 AFib 확실하게 확인됐을 때 처치를 시작했어요. 주로 Cordarone, amiodarone 약을 loading 용량으로 주고 계속 AFib with RVR이 있을 경우 continuous 용량을 달아서 주곤 했어요. 다만 Cordarone 주는 농도에 따른 mix 용량, 주입 속도 등등은 병원마다 다르니 병원 지침에 맞춰서 의사 오더에 맞춰서 주시면 돼요. 이제 알아볼 EKG들은 CPR EKG들이니 좀 더 집중해서 봐주세요. VTach, VTach이라고 불러요. 요동치는 EKG 파형을 보시면 본능적으로 알 수밖에 없어요. 이걸 못 알아볼 수는 없어요. 아마 봤어도 현실을 부정하고 싶을 거예요. 이렇게 급박한 EKG를 만났을 때 더욱 침착해야 해요. VTach을 봤다면 가장 먼저 펄스 확인을 해야 해요. 펄스의 유무에 따라 추후 처치가 굉장히 다르니 이 점 꼭 기억해주세요. 펄스가 있다면 맥박의 안정을 위해 리도카인을 투여할 수 있어요. 그리고 cardioversion이라는 전기 충격을 연결할 수 있는데 붙이는 패드같이 defib 기계에 같이 있곤 해요. Cardioversion은 EKG상의 R파에 맞춰서 synchronize 전기 충격을 줘서 심장이 정신 차리게 도와줘요. 그런데 만약 VTach 환자분이 펄스가 없을 경우엔 CPR을 시작해야 해요. CPR defibrillation 전기 충격, 에피네프린 셋 다 해줘야 해요. 환자 옆에 defib기가 있다면 shock을 치고 CPR 시작하면 돼요. 만약 defib기 준비가 걸린다면 일단 CPR 시작하고 한 사이클이 끝나면 defibrillation을 쳐서 리듬이 돌아오는지 확인해요. 그리고 다음으로 알아볼 EKG는 VPB예요. VPB라고 불러요. 이건 그냥 보는 순간 심장이 물결치는구나, 큰일 났구나 싶을 거예요. 바로 CPR 시작하면 돼요. Pulseless VTach과 마찬가지로 shockable 리듬이므로 shock을 먼저 칠 수 있으면 치고 준비 시간이 걸리면 CPR 먼저 하다가 쳐야 해요.
개념을 좀 더 잡아보면 CPR 가슴 압박은 멈춘 심장으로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가슴 압박을 해서 순환을 유지해줘요. 그리고 순환을 유지하면서 defibrillation shock을 해서 심장을 정신 차리게 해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non-shockable CPR EKG인 asystole과 PEA예요. Asystole은 flat한 EKG wave예요. 심정지 상태를 나타내요. Asystole 상태를 봤다면 나도 모르게 CPR을 칠 수도 있는데 환자분이 DNR인지 아닌지 꼭 확인해야 해요. 정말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컨디션이 좋지 않은 환자의 경우는 DNR 여부를 항상 미리 확인하고 있어야 해요. 그리고 DNR이 아니라면 CPR을 빨리 시작해야 하는데 샥을 통해 돌려놓을 리듬이 없기 때문에 가슴 압박과 인공호흡만 하면 돼요. 다음으로 PEA는 Pulseless Electrical Activity로 PEA라고 불러요. 말 그대로 맥박 없이 전기적 활동 상태만 나타나요. CPR 중 wave가 돌아와서 그만두기보다 환자분 펄스까지 확인하고 PEA가 아닌지 확인해 봐야 해요. 위에 두 가지 asystole과 PEA의 경우 샥이 필요 없는 CPR EKG이기 때문에 CPR만 진행해 주시면 돼요. 오늘은 이렇게 EKG에 대해 알아봤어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